그래서 왜 음악
<laughs> 돌하르방이잖아.
거북목이다.
맞네. 완전 거북목이네, 이 양반.
아하!
아들날 돌하르방 코인가 딸날 돌하르방 코인가 해봐봐.
아들날 돌 하르방코인가 딸날 돌 하르방코인가.
보이나 저거. 아따마. 오래 걸렸네.
오.
반대로 왔네. 완전 부자연스러운 거 아나 여보. 월화원. <laughs> 예. 어차피 이것저것 다 가렸잖아.
나?
아, 이국적이지.
어.
이국적이라고 했다.
저기네.
중국식 정원. Chinese Garden. 예.
왜 저래? 와, 이거 무슨 거울 같다.
우와.
그치?
여기 와서 이거 봐봐.
대나무?
어휴,
완전 저거 갔다 오면 사람 많다.
느낌 있잖아. 아, 괜찮지?
응. 붕어가 있네.
부채 모양인데?
어, 여기저기 있네. 너 읽어봐.
강서. 아닌데, 뭐, 몰라?
우와. 음, 양주.
월방. 오.
공고 얼린 건축의 대표 고등어? 붕어? 뭐야?
붕어 맞는 것 같은데? 아, 비단잉어, 비단잉어.
붕어? 아닌가?
우와.
이거는 뭔데?
어?